밤새도록 우리를 감싸주는 이불, 얼마나 자주 세탁하시나요? 깨끗한 이불은 단순히 잠자리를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알레르기나 피부 트러블을 예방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이불 세탁은 생각보다 까다롭고 잘못된 방법으로 세탁하면 이불이 손상될 수도 있어요. 오늘은 이불 세탁의 모든 것을 파헤쳐봐요. 이불 종류별 세탁 방법부터 건조 방법까지 뽀송뽀송한 이불을 유지하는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불 세탁 전 체크 포인트입니다. 세탁 라벨 확인해 주셔야 돼요. 이불마다 재질과 관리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세탁 라벨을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얼룩 제거. 세탁 전에 얼룩이 있다면 미지근한 물에 중성 세제를 풀어 살짝 문질러 주세요. 세탁기 용량도 중요한데요. 이불이 세탁기에 너무 꽉 차면 세탁이 제대로 되지 않아요. 세탁기에 충분한 공간을 확보해 주세요. 세제 선택은 이불 소재에 맞는 중성 세제를 사용하고 표백제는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건조 방법은 이불 종류에 따라 건조 방법이 달라요. 햇볕에 직접 말리면 이불이 변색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다음은 이불 종류별 세탁 방법이에요. 면 이불은 찬물에 중성세제를 사용하여 세탁하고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서 건조해주세요. 거위털 이불은 미지근한 물에 중성세제를 사용하여 울코스로 세탁하고 햇볕을 피해 충분히 건조해주세요. 밑합성 이불은 따뜻한 물에서 세탁 가능하며 건조기 사용도 가능하지만 낮은 온도로 설정해주세요. 이불 세탁 후 관리도 아주 중요합니다. 완전히 건조해야 되는데 이불이 완전히 마르지 않은 상태로 보관하면 곰팡이가 생길 수 있어요. 통풍도 역시 중요한데 서늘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해주세요. 정기적으로 이, 삼 개월에 한 번씩 이불을 햇볕에 널어 먼지를 털어주시면 집먼지와 진드기가 날아가요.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불을 세탁할 때 테니스공 두세 개를 넣으면 구김이 줄고 뽀송뽀송해져요. 섬유 유연제는 이불의 통기성을 떨어뜨릴 수 있으므로 사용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불 커버를 자주 세탁하여 이불 오염을 줄여주세요. 이제 이불 세탁 어렵지 않죠? 알려드린 방법대로 꾸준히 관리하면 뽀송뽀송한 이불에서 꿀잠 자는 즐거움을 누릴 수 있을 거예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